조선일보 연재 동어서화에 실린 원철 스님의 칼럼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니 의 내용입니다. 스무 해 넘게 쓰던 여행 가방이 마침내 제구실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억지로 붙잡고 있었지만 곁에 스님은 말했습니다. 이제는 새 가방으로 바꾸실 때가 되었습니다. 헌 가방을 보내며 스님은 고별문을 낭독했습니다. 긴 세월 함께한 물건에 담긴 정과 기억. 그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삶의 일부였습니다. 선인들이 달아 못 쓰는 붓과 다선을 모아 정성껏 묻으며 필총과 선총을 만들었던 까닭도 같습니다. 새 가방을 굴리며 떠난 장강 여행길. 스님은 옛말을 되뇌었습니다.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는구나. 물결은 이어지고 삶도 이어집니다. 낡은 것은 물러가고 새로운 것은 밀려옵니다. 가방 하나와의 이별이지만 그 속에는 무상과 순환의 법칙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도, 관계도, 물건도 모두 흐르는 강물처럼 이어집니다. 떠남을 애써 붙잡는 대신 감사와 예의를 다해 보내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삶이란 결국 수많은 이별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이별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만남을 준비합니다. 앞물결이 물러나야 뒷물결이 솟듯, 헌 가방을 보내야 새 여행이 시작됩니다. 이별의 순간에 담긴 감사는 다음 여정을 더 빛나게 만드는 자양분이 됩니다. 작별은 끝이 아니라 다음 물결을 맞이하기 위한 시작입니다. 보현의 생각이었습니다.